있고요. 한 그룹에는 주소가 있습니다. 뭐 일, 이, 삼, 사 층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방 대전표가 나중에 아이씨티 유통도
사실 면접 준비를 한다고 혼자 하고 있었는데 이번 면접을 보면서 아, 실제로 질문은 이런 게 들어오는 거구나라는 거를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직자분들이 실제 우리 면접 대상자들에게 궁금한 것들이 어떤 점인지를 알 수 있어서 크게 도움이 되었습니다.
학생의 입장에서 알기 어렵던 여러 가지 지적사항들을 알게 되고 이 지적사항이 고치면 그 다음번 면접에서 써먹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게 돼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직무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저도 자기소개서를 쓰면서 굉장히 망설였던 부분이 있는데 교수님께서 날카롭게 그 너의 직무와 그 네가 지금까지 쌓아온 이력과의 연관성이라든지 직무에 대한 확신 부분을 말씀해 주셔서 굉장히 당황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보통 면접관들이 굉장히 답하기 어려운 질문들을 현장에서 돌발 질문을 하는데요. 이것은 지원자들에게 정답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지원자들이 평소 생각한 바를 어떻게 표현하는지 순발력을 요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당황하지 않고 평상시에 생각했던 바대로 쉽게 대답하시면 됩니다.
면접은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메시지를 전달하는 겁니다. 단순히 대화를 하기 위해서 말을 던지는 일반적인 일상생활하고는 다른 그러한 것이 면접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이 말을 하기에 앞서서 어떠한 메시지를 던질 것인지, 어떠한 메시지를 면접관에게 이야기할 건지를 고민해보고 면접에 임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